자, 수능특강 영어 십사 단원 사 번 지문부터 또 해설 시작합니다. 자, before the Industrial Revolution. Industrial Revolution은 대문자로 되어 있고 산업혁명입니다. 산업형 아니, 형, 혁명이 뭐야? 혁명. 산업혁명 이전에 formal education, 공식 교육이죠. 공식 교육은 used to, used to라는 조동사, 조동사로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아니면 뭐뭐였다. 이런 뜻. Used to be a luxury reserved for specific classes of people. 요만큼이 앞에 있는 luxury를 꾸며주는 과거 분사구. 그래서 사치는 사치인데 어떤 사치냐? 특정한 계급의 사람들에게 어, 사람들을 위해 어, 준비된 그런 사치였었다라는 얘기다. 그러니까 특정한 계급의 사람들 아니면 공식 교육을 예, 받을 수는 없었다 이런 얘기죠. 자, families with high social standing. 자, families는 families인데 어떤 family냐면 high social standing, 사회적 지위, social 뭐 position이라고 해도 되고 보통은 status라고 얘기하죠. status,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가문들. families는 가족이 아니라 가문, 가문들은 would send. 자, 여기서 would는 또 뭐냐? 이 would는 used to랑 똑같은 거다. 여기서 would는 좀 화면을 조금 확대해야겠네. 자, 그래서 여기서 used to랑 똑같은 뜻. 그래서 과거에 보내곤 했었다. Would send their children to school. 학교에 보냈었다. While children from lower status. 여기 나오네. 낮은 지위의 가문들의 학생들은 would learn what they needed at home. What they needed. 그들이 필요했던 것, 던 것. 예, 의주동이죠. 각 간접 의문문 의주동. 그들이 필요한 것을 집에서 배웠었다. 아니면 tutors, 예, 과외 선생님이죠. 가정교사라고 부르는데 가정교사들에게 배웠었다. In these cases, the children would be taught uh, taught those things. 자, those things는 아까 얘기했었던, 아이고, 노란색으로. 자, those things는 what they needed죠. What they needed. 그런 것들을 어디서 배웠냐? Uh, those things that the family needed. 예. 자, 그런 아이들, the children이라는 거는 이제 Children이라는 거는 아마 이제 그 children from 이거죠, 이거. 여기. 예. 자, there was little, little need. Little need라는 건 필요 없음, 필요 없음. 예. 거의 없단 얘기니까 항상 부정문으로. For the average person to learn anything but what it took to run their own homes. 자, 여기서 anything but이라는 건 anything but이라는 거는 아, but 뒤에 anything but은 뭐뭐 빼고는 아무것도 라는 뜻이죠. Anything but. 그러니까 but 뒤에 나오는 거 빼고는 아무것도 배울 필요가 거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but 뒤에 나오는 게 뭐냐? What it took to run their homes. What it took. 자, 여기서 자, what it takes to 이라는 용법이 있는데 여기서 it은 여기서 it은 요런 what it takes to라고 하는 문법이 있는데 여기서 it은 가주어로 봐도 되고 사실은 의미가 없는 비인칭 주어로 봐도 되는데 형식상의 주어로 봐도 되는데 가주어로 해석을 해도 상관은 없다. 그래서 가주어로 본다면 이 to부정사가 진주어가 되고 얘가 가주어라면 얘가 진주어가 되고 아직 이거가 가주어인지 아니면 이거를 형식상의 그냥 의미상 의미 없는 어, 주어로 봐야 되는지는 아직 정확한 결론이 나진 않았지만 이 영어학에서도 문법을 하는 가르치는 데서도 그러나 가주어로 보든 상관없다. 진주어가 to부정사라고 한다면 V 하는데 필요한 것이란 뜻이 돼요. 예, 필요하다는 건 여기서 take가 무슨 뜻이냐면 어, 들어가는 것, 뭐뭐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 뭐 이런 뜻으로 해서 take가 그런 뜻이다. 자, 자, whatever was needed could be. 자, whatever was needed가 주어고 의주동인데 whatever 자체가 하나의 의주이기 때문에 의문사이면서 주어가 되기 때문에 whatever was needed 이렇게 바로 된다. 그래서 필요했던 것은 다 집에서 생산될 수 있었다. 또는 다른 가족들과 가문들과 trade, 거래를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In a post-industrial study, post하고 이렇게 짝대기가 붙으면 뭐뭐 후란 뜻이죠. 예. 그래서 산업화 이후의 사회에서는 average family도 더 이상 self-sufficient, 자급자족이죠. 자급자족. 자급자족이 더 이상 더 이상 안 됐다라는 거죠. This produces, 이것은 이것은 뭐냐? 이것은 이것은 이 내용 전체, 앞절 전체지. 대사가 없어지고 더 이상 안 된다는 거. 이것은 produces an environment. 자, where절이 앞에 있는 environment를 꾸며주는 관계 부사절인데 이 관계 부사절 안에 여기 요만큼이 또 삽입이 됐네. For those who are a part of that society. 여기서 who가 앞에 있는 those를 꾸며주는 예, 관계 대명사절이고 관계 대명사절. 그래서 그 사회에 속한 그 사람들을 위해서는 uh, an environment where the world can no longer be successfully navigated with nothing but primary abilities in one's arsenal. 음, 자, 이 위에 나온 요 말, 요 내용들이 뭘 만들어냈냐? 바로 이 where절한 그런 사회를, 환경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 where절한 환경이라는 건 뭐냐? 어떤 환경이냐? 이 세상이 더 이상 successfully navigated, 성공적으로 이렇게 내비게이션, 아, 그러니까 이끌어질 수가 없다라는 거야. 뭘로는? With nothing but. 자, nothing but이라는 거는 뭐뭐 말고는 아무것도, 뭐뭐 빼고는 아무것도 없이, 없는 이란 뜻이죠. 아까 anything but은 뭐뭐 빼고는 아무것도란 뜻이고 nothing이니까 아무것도 없다. 없는 것, 뭐뭐 빼고는 없는 거란 뜻이고. 그러니까 이 but 뒤에 있는 게 중요해. But 뒤에 있는 건 뭐냐면 primary abilities in one's arsenal. 자, 여기서 one's는 그냥 사람이라는 얘기고 그 사람의 arsenal이라는 거는 어, 무기 창고란 뜻인데 원래 무기 창고, 뭐 군수 창고 이런 뜻인데 원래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가진 어떤 그 기본적인 타고난 능력, 그 사람이 가진 능력, 그, 그 사람이 가진 primary ability, 그냥 아주 기본적인 능력, 그거 빼고는 아무것도 없이는 더 이상 성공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뭐가? 산업화가. 산업화 이전에는 그냥 모든 사람들이 그냥 농사 짓고 처먹고 그냥 자급자족하고 살면 됐는데 산업화 이후에는 뭔가 인간의 기본적인 그런 능력들 말고 공부도 하고 학업도 가지고 학위도 가지고 해서 어떤 기술이라든지 어떤 학문에 대한 어, 그런 지식이 있어야만 이 세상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다.
자, 오히려 반대로 this industrialized world, 이렇게 산업화된 세상은 필요로 한다. 뭘 필요로 하냐? Secondary knowledge, 이차적 지식, 이차적. 두 번째 secondary 어 그 음, 어, 두 번째 단계라는 뜻이죠. 두, 두 번째 이 단계, 이 단계. Primary는 우리 인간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가지고 태어나는 기본적인 능력이고 secondary knowledge라는 거는 예를 들면 우리가 수학을 공부하면 수학적 지식이 생기고 영어를 공부하면 영어적 지식이 생기고 뭐 이런 것처럼 그런 knowledge를 필요로 한다. 그리고 which는 뭘 가리키냐? 여기서 which는 secondary knowledge를 가리키는 거죠. 이거는 바로 그 secondary knowledge를 가리킨다. 그래서 which is typically acquired, 그 secondary knowledge는 어디서? 학교와 같은 그런 정규 교육 시설에서 습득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다음에 십오 단원. 아, 십오 단원이 여기 없구나.